안녕하세요.
너무나도 멋진 너 아무렇지 않은 척 난 조금씩 너의 옆에 너무나도 떨린 걸 너무나도 좋은데 난 이제 널 안아볼래.
근데 언니 차가 너무 막혀요. <laughs> 차 왜 이렇게 많아요? 빨리 빨리 차 다 가버리라 그래요. I love you, I need you. 안녕. 아, 저희 비비언니에게 아주 이쁜 척을 아주 <laughs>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바람 이렇게 불어줘야 돼요, 언니.
그거
<laughs>
안 돼요. 바람 없어요. 이렇게 자기
바람 불어서 자동 바람. 언니, 여기 한강에서는 사람들이 치킨을 많이 먹어요. 치킨 좋아해요, 언니?
그럼 꼭 가야 돼, 아니에요?
아, 그죠. 매니저님 차 돌려주세요.
지금 가요.
지금 가요.
네.
언니 문 열어요. 치킨. 그래서 한강에 가면 치킨, 피자 이런 거 되게 많이 먹고, 배, 오리배라고 빽빽 이거 배도 타요.
진짜요. 완전 좋아요.
완전 나중에 꼭 같이 가서 노는 걸로.
제 지금 마음이 했어요.
아, 이미 가고 있어, 비비 언니만.
네.
또 보일 수 있도록 바보처럼 네 생각에. Want you 넌 나밖에 또 몰라 It's you. 언니 부산에서 췄던 춤 빨리 찾아요, 이거. 나는 브라이크. I want you to want me 조금씩 우리 사중이 더 시작될걸. 언니 이게 63빌딩이에요. 한국에서 높은 빌딩.
아, 진짜요?
네.
근데 홍어 많이 있었어. <laughs>
아, 진짜 홍콩 언니한테 이렇게 빌딩이 높다고 자랑했어.
그래서 그 표현보다 작은 거 더 신기해요.
아, 맞아요. 홍콩은 다 이렇게 낮은 건물이 더 신기하다고.
빵! 내가 The last wink.